대한민국 국민들이 얼마나 위대한 사람들입니까? IMF도 우리 집에 있는 금덩이 다 내놓으면서 극복했지 않습니까? 그리고 박근혜 그 국정농단 때도 촛불 들고 폭력 사태 하나 없이 깔끔하게 평화적으로 그들을 권력에서 끌어내리지 않았습니까?
맞습니다.
전 세계에 없는 무혈의 평화혁명을 8년 만에 또 해내고 있지 않습니까?
네.
이 다른 나라 우리 뉴스 보면은 이런 이 정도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막 항의하고 이러면은 첫 번째 하는 일이 뭡니까? 가게에 불 지르는 거죠. 약탈하고 부시고 폭력 사태 벌어지고 훔치고.
약탈, 방화,
그러나 우리는 100만 명이 모여도 유리창 하나 깨지 않고 폭력 사건 한 건도 없고 도둑 맞은 사람도 없고 정말 평화적으로 휴지 쪼가리 하나 남지 않고 깔끔하게 끝내지 않습니까, 여러분?
절도. 네.
이런 국민 봤어요?
못 봤어요.